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가 바벨론으로 끌려간 포로들에게 편지를 보내는 내용입니다. 끌려간 자들은 장로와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 모든 백성들로 지칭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여호야긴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유대 공동체의 지도자 역할을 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그곳 끌려간 땅 바벨론에서 집을 짓고 밭을 갈며 그곳의 열매를 먹어라 말합니다. 지금 포로된 땅에서 곧바로 귀환될 것이라는 희망을 버리라는 말이죠. 예레미야가 이 편지를 보낸 시점은 거짓 선지자 하나냐와의 논쟁을 벌인 후의 일입니다. 예레미야는 예루살렘과 유다를 향해서 바벨론의 멍에를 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을 뿐만 아니라 동일한 메시지를 포로로 끌려간 바벨론에 있는 유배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하루라도 빨리 고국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그들이 그곳에서도 기도했다면 바로 그 일을 두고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2년 안에 포로들이 귀환하게 될 것이라는 하나냐의 예언은 그들이 기다리던 바로 그 말씀이었습니다. 2년 안에 귀환하게 될 것이란 말은 바벨론의 세력이 급격히 약화될 것이다 라는 말과도 같은 것이었죠. 그러나 예레미야는 그들을 향해서 거기 눌러 앉으라 말합니다. 집을 지어라, 밭을 갈아라, 그리고 그 열매를 먹어라 말합니다. 유배지에서 정착 생활을 한다는 것, 이것은 자칫 배교로도 다가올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고국으로 돌아가기로 포기한 자들이 정착을 위한 노력을 할 것이 아닙니까? 예레미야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유배 생활이 장기화될 것을 대비하라 당부합니다. 게다가 바벨론이 어찌하든지 빨리 망해야 한다 생각하고 기대하는 그 사람들에게 오히려 그 성읍을 위해, 그 성읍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라 말합니다. 그들이 그곳에서 보내야 하는 시간을 여호와께서 이미 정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70년이 지나야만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예레미야는 자신이 편지로 전하는 메시지가 유배지에 듣는 이들이 기쁨으로 받지 못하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편지 쓰는 이유는 그들에게 고통을 더하기 위함이 아니죠. 거짓된 희망으로 마음의 고통을 받고 좌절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시는 형벌의 시간을 외면하지 않고 직시하면서 그들 앞에 있는 현재의 시간을 성실하게 살아가게 하는 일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바벨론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라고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래야 그곳에 있는 너희도 평안할 것이다. 그러니 그를 위해 기도하라 말합니다. 여기 한 구절에서 평안이란 말이 세 번이나 나타나고 있죠. 우리가 아는 대로 샬롬이란 단어입니다. 그런데 진정한 샬롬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적어도 거짓 메시지에 희망을 걸고 희망적 사고에 올인하는 것으로는 절대 평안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의 시간을 인정하지 않고 매맞고 낮아져야 하는 시간에 그 시간을 부정하고 딴 데를 보고 딴전을 부린다고 결코 평안할 수가 없는 것이죠. 비록 지금은 수치와 고통의 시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고통에 주시는 그 뜻을 깨닫고 그 자리에서 도망하지 않을 때에야 비로소 진정한 샬롬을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샬롬은 결코 자기 최면으로 이룰 수가 없습니다. 직면해야 하는 영적 현실에 눈을 감는 것으로는 진정한 평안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진정한 샬롬은 하나님이 나타내신 뜻에 예하고 순종하는 자리에서만 가능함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거짓 평안을 선전하는 거짓 선지자들은 유다 땅에만 있는 것이 아니었죠. 포로로 끌려간 그 땅에서도 하나냐와 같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곳 사람들에게 그런 거짓 예언을 조심하라 경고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 선지자, 점쟁이, 꿈이 미혹하는 것들로 나타나고 있죠. 거짓 선지자는 그들이 듣기 원하는 말을 들려주고 점쟁이도 복채를 내는 사람들이 원하는 말을 해주지 않습니까? 그들이 꾸는 꿈도 그들의 내면에 있는 희망이 밖으로 투영된 것들 뿐입니다. 그러니 그것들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희망이 아닌 자가 발전한 희망을 붙들고 있는 것은 망하는 길입니다.
거짓 것들은 결코 하나님의 뜻을 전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따르고 믿어야 할 것들은 오직 그들에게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임을 그들은 알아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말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귀환의 약속, 희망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들이 붙들고 있는 거짓 희망이 아닌 참 희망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하나님의 뜻은 2년 안에 이루어질 귀환이 아니라 70년이 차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유배 생활은 두 세대를 넘어서 세 세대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너희 자녀를 낳고 그 자녀는 또 결혼을 하여 자녀를 낳을 것이라, 낳아야 한다 말씀하셨죠. 그들은 그곳에서 유배 생활을 수용하고 그곳에서 삶의 터전을 마련하여서 그곳에서 일상생활을 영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정하신 기한이 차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뜻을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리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안다 말씀하시고 계시죠. 말씀하신 분이 자신의 뜻을 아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아나니 라는 말은 내 생각과 계획을 너희들은 지금 모르고 있다라는 말을 내포하고 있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은 평안을 주시는 것이요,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그들이 겪고 있는 포로 생활은 그들에게 절망으로 다가오고 있지만 그것이 결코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한 계획은 절망을 넘어 평안으로 이끄시는 것입니다. 절망을 넘어 미래의 희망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은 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수용하고 인정하며 그 계획에 동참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은 너희가 부르짖어 기도하면 들을 것이라 하십니다. 부르짖는 일은 하나님의 뜻을 찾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부르짖어 하나님의 뜻을 찾으면 그 뜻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온 마음으로 구하면 나를 찾고 만날 것이라 하십니다. 이들은 지금까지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고 하나님을 만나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대신 거짓을 붙들고 있었고 희망을 자가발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부르짖으면 듣겠다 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찾으면 내가 너에게 만나겠다 하십니다. 이 부르짖음, 이 찾음은 고통의 자리로 던져진 자들이 하나님을 향해 회개하며 돌이킴을 위한 부르짖음이요 간구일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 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은 지금 유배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버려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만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자기 백성들에게서 돌아서시지 않는 하나님, 자기 백성을 만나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자기 백성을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들이 붙들어야 할 진정한 희망입니다. 그 하나님이 그들이 바라보아야 할 진정한 미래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분 안에만 진정한 샬롬이 있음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